No one can stop.
당신의 꿈을 이루어드립니다. 열정의 저니카풀 카! 예! 아, 추워. 흥부자라고 했는데 저분인가? <laughs> 준비했고 뭐 준비했어 또. 따라다라다따따따따 따라다라다따따따따 따다따따 따라라따.
가자!
와, 와 세다.
김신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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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신영!
각자 자기소개 한번.
머리부터 발끝까지 코카콜라 남자 짜릿한 엠씨 이공이팔 평창동계올림픽 성화봉송 엠씨 고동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야! 아, 이거 무조건 이거구나. 이거.
Shut up baby, shut up baby, 좀 더 힘을 내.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 성화봉송 릴레이 엠씨 유성화!
와!
코카콜라와 함께 짜릿하게 짜릿한 엠씨 엠씨 바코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코카콜라 하면 평창, 평창 하면 코카콜라 아니겠습니까?
고맙습니다.
첨단 기술 동원해서 우리가 뒷자리 앞자리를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아이티의 강국 가위바위보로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이겨! 앞자리 타세요. 네. 타세요, 타세요.
갈게요.
오케이. 자, 출발합시다.
가자, let's go!
안전운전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짜릿짜릿하게 느껴봐.
저희들이 백일 일 동안 성화봉송 릴레이를 했었어요.
네. 그렇죠.
최종 도착지가 강릉이랑 평창이었습니다.
아, 음.
그래서 다시 한번 그때 느꼈던 짜릿한 전율을 한 번 더 느끼고자.
아, 음, 저니 카풀카 최장거리예요.
예.
와.
와.
그만큼 선배님과 오래 할 수 있다는.
음.
<laughs>
저희 어떻게 선배님이라고 부를까요?
네, 누나라고 하는 게 훨씬
누나. 아,
누나 누나
나아요. 네.
누나님.
누나 누나의.
누나 누나의
기승전 노래구나.
아.
세 분 다 그 코카콜라 성화봉송단 엠씨였다고 어떻게 합류가 됐는지 나 이것도 궁금해.
네. 아. 음. 코카콜라에서 성화봉송 엠씨를 구한다.
어.
딱 그때만 듣고 너무 기분이 좋았죠. 무조건 하고 싶다고.
아.
백일 일 동안 집을 못 들어가고, 어. 영하의 날씨 속에서 마이크를 잡고, 어, 그것도 그냥 한 시간이라 계속 여덟 시간씩 해야 된다.
아하. 아, 여덟 시간씩.
네. 언제 또다시 이런 기회가 올까.
아.
네. 힘들더라도 한번 해보자.
아.
아주 우수하게 좋은 점수를 받아서.
우수한 거는 제가 얘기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네.
면접을 보고 떨어졌어요.
음, 그지, 그지.
떨어졌어요?
네, 면접을 보고 떨어졌습니다. 특별한 주자 두, 두 분이 토치키스를 진행을 할 때 코카콜라 플레임 스탑을 진행을 해요.
네? 네, 네.
그래서 거기 엠씨를 봤었어요.
아. 아.
제주도에서 갔는데 그 결과가 제 생각에는 만족스럽지 않았지만 여기 코카콜라 우리 가족분들이 되게 만족스럽게 생각을 하셔가지고
네. 어. 코카콜라가 참 좋은 게 뭐냐면 떨어져도 그래도 다시 한번 봐주는.
네. 아.
아, 예.
선배님 그 성화봉송 주자로 뛰셨잖아요.
아, 난 뛰었죠.
그때 앞에 폴라베어 장갑 사람들 끼고 계시지 않아요?
아, 맞아요.
제가 그거를 다 나눠드리는 그
아, 네.
유성아 엠씨는 에이에스브이 엠씨고 고동이 엠씨는 콤보이 엠씨고 저는
어, 아.
음.
콤보이 에이에스브이 엠씨 둘 다 하는 예, 멀티플레이.
둘 다 했지. 멀티.
예.
와, 성화봉송 나는 태어나서 처음 해야지. 우리 집 가문의 영광이었을 때 난리도 아니었어요.
음. 예.
그쵸, 그쵸.
저희 그때 제가 소개했어요.
진짜?
예. 자, 드디어 만났습니다.
와!
모두를 빛나게 하는 불꽃을 짜릿하게 들고 달려주자. 저니카풀 드라이버 김신영 주자입니다. 하이파이브!
맞죠?
예!
발성 짱이다.
하이파이브!
그러면 좀 아쉬웠던 점은 없어요? 성공하면서?
칠천오백 명의 성화 봉송주자가 뛰어요. 그런데 마지막 성화 봉송주자 김연아 선수를 코카콜라 엠씨로서 치어링을 못 해준 게
네. 네.
정말 코카콜라와 함께 응원을 좀 많이 해드리려고 응원 도구를 다 나눠드리고 싶은데
음.
음,
그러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렇지.
음.
제일 감동적이었던 때는 언제?
모든 성화 봉송주자들을 만났었어요.
아, 그쵸.
그 중에서 특별하신 분들이 계셨는데 목함지뢰 사건으로 인해서 한쪽 다리를 잃으신 의족을 차시고 성화 봉송주자로 참여를 하셨고 지체장애이신 분들도 뛰어시고 청각장애인 분들도 뛰시고 그쵸.
네. 어, 네, 네, 네. 음, 음. 음. 네. 음. 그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그분들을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 감동적이었죠.
음. 감동적이지. 백 일 동안 했잖아요.
네네.
하고 나서 달라진 점 있어요? 음.
이제 끝난 지 이틀이 되고 이제 삼 일 됐는데 그때는 간절함이었다면 지금은 열정.
아, 아. 네.
완전히 인생이 바뀌어졌어요.
라디오를 하잖아요, 라디오.
음.
이제 매일 사람의 책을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백 일 동안 진짜 몇만 권의 책을 읽은 거예요.
야.
어.
맞아.
정말 최종적으로의 꿈은 뭐예요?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에 관련된 엠씨가 한번 마지막 도전.
어, 어, 야.
개그맨 지망생으로서 네,
코미디언.
어.
네.
또 성공을 해서 연예대상 시상식 그 엠씨를
네. 오! 어, 좋아.
음.
가는 게 저는 정말 꿈이었거든요.
아, 사람 무조건 노력해. 노력은 선물이고 음. 선물은 찬사야.
노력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
절대 배신 안 하죠.
음.
유엠씨가 전국 노래자랑
어.
<laughs>
왔다, 드디어.
맛배기로 가도 되나요?
오케이. 네.
예, 뭐 쓰리, 투, 원 한 번만 좀
네.
오케이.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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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칠, 팔,
쌤.
둘이 둘이 단둘이서 둘이 둘이 단둘이서
하!
얼, 얼.
월화수목금토일 너무너무 행복해.
뚜루뚜뚜뚜루뚜루.
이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당신이 없다면 무슨 의미 무슨 꿈을 갖고 살아갈 수 있나요?
가요! 아. 아, 장자라, 장자. 노래 잘한다.
아,
아,
아, 우리 이제 백 일의 여정이 끝난 지 삼 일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들이 그 감들이 계속 살아있는지
그죠? 네.
어허.
순발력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laughs>
어허.
내 능력을 총동원해서
네.
예.
코카콜라를 홍, 홍보를 해야 돼요. 미니박스가 있어요.
네.
오.
조수석에 있나요? 예.
오.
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
와!
와호!
아니
예.
한정판.
처음 보는 건데 이거?
한 졸음 하시고. 음. 아우, 시원해. 삼십 초예요.
딴 거. 삼십 초.
먼저 기호 일 번 박엠씨입니다.
This is Coca-Cola. Now drink. Tasty feeling now. Come on, come on, everybody. Coca-Cola tasty feeling.
백 점 만점 팔 점 드립니다.
예. 팔 점.
팔 점 지금 현재 일 위.
팔 점.
약간 그 잔잔한 어떤 씨에프 컨셉으로
음? 어.
어.
혹시 회식날 삼겹살을 많이 드셨나요?
땡. 자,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아, 우리 스타일 아니야.
어. 저는 코카콜라에서 저니카풀을 한번 광고를 해보겠습니다.
오! 어, 좋아.
네, 약간 성우 버전으로.
아, 성우 버전으로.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좋다.
신선한 충격, 새로운 패러다임, 이천십팔 초등 블록버스터 그들이 왔다. 저니카풀! 숨막히는 돌직구 김신영 엠씨의 숨막히는 질문. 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거기 누가 없어요. 도와주세요. 네? 뭐라고요? 서장훈도 막지 못했다고요? 그냥 즐기라고요? 알겠습니다. 매주 금요일 밤 열한 시 이십 분 너의 꿈을 들려줘, 너의 목소리 들려줘, 너의 짜릿함을 들려줘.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니카풀 Taste the Feeling.
와!
와!
아, 이거는 백 점 만점.
네.
리스펙 드려요.
아, 리스펙.
오.
예, 예.
어, 선배님으로서의 리스펙은 큰 거죠.
어, 리스펙. 어,
예.
오.
애드립이 굉장히 좋으시네.
어. <laughs>
이거 행시 짓는 걸로 한번 가볼까요?
운 띄워주세요. 코카콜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아, 오케이,
예.
아, 좋아. 우리
오케이.
예, 이번엔
고엠씨부터 이번에.
코!
코카콜라를 사랑한다면 소리 질러!
카!
카풀 저니를 사랑한다면 소리 질러!
예!
예!
콜!
콜콜 연락주세요.
땡.
<laughs> 나와 함께
다음에 왜? 라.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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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아주 칼이에요. 아, 단호합니다.
<laughs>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코카콜라 가겠습니다.
아, 좋아. 시작. 코!
코피가 났어요.
카!
카라멜 마키아토를 마셔서 그런가 봐요.
콜!
콜라가 맛있는데!
라!
라이츄! 피카츄!
땡!
네.
땡!
<laughs>
형님들의 순발력이
어, 예.
네.
이것밖에 안 된다는
어,
아,
아, 어디
거
아, 우리.
개,
어!
실망스럽습니다.
개그 지망생 한번 가보시죠.
네.
네.
아하하하하. 코!
코피가 날 만큼 카페에 앉아서 콜라를 마시면 노래가 나옵니다.
카! 콜! 라!
라!
땡!
그러니까 연예인들만 나왔는데 저희 솔직히 일반인이라
음.
그런 거 생각하지 마. 나 그거는 꼭 얘기하고 싶어. 무명이든 유명이든 남 앞에서 쓰는 일은 연예인이야.
아.
일반 시민이야, 우리는.
음.
시민 중에 직업이 연예인인 거야.
아.
내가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져.
거기 그리고 코카콜라 성화봉송나 유행어 하나 만들었어요.
어, 어, 뭐.
예.
보여주세요.
코카콜라와 함께 짜릿하게.
짜릿하게.
예, 이게 유행어.
<laughs> 아, 같이 한번 해볼까?
코카콜라와 함께 짜릿하게.
짜릿하게.
어, 이거 느낌이 있다.
예.
아.
아, 우리 셀럽파이브 인사도 내가 짠 거거든.
오. 네.
셀럽파이브도 내가 이름이, 이름 만든 거고.
오.
선배님들 안녕하세요. 저희 좀 키워주세요. 이거였어. <laughs> 키워주세요.
네.
어, 이제 강원도.
와!
강원도!
와! 강원도 왔다!
샤샤샤!
이야.
강원도 올림픽
강원도!
강원도.
개최지.
코카콜라와 짜릿하게!
하게.
와.
야, 내거 해줬다.
좋아, 좋아. 자, 일 번 주자 박엠씨, 박엠씨.
안녕하세요, 박엠씨. 어, 개인기 들어가겠습니다.
네. 원, 투, 쓰리, 포. 와!
아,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오.
아.
오! 자, 이 번 주자 유성아, 유성아.
아,
아.
애니메이션.
명탐정 코난에 나오는 남도일.
오!
저 말인가요? 제 이름은 남도일 탐정이죠. 여기까지.
예!
야!
예!
아, 긴장, 긴장.
소리 질러!
예! 개인기 짜릿하게!
와.
짜릿하게!
어허.
와우!
와우.
아!
와우.
와우.
자, 이제 마지막 고롱, 고롱, 고롱.
와.
그럼 그럼.
아하. 짜릿하게 출발하겠습니다. 오케이. 아무리 찾아뵙게 된데, 아니 자랑하는 자랑 좀 하려
와.
어.
그러는데, 아, 그 셀럽들만 타는 저니카풀에 찾아오게 됐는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좋아.
오케이. 예.
오, 좋았어.
오늘 멘트 끝.
오.
내가 쏠게요.
와우. 쏜다 쏜다.
휴게소에선 진짜 내가 미안해서 쏜다.
신영 누나 지갑 가즈아!
가즈 가즈.
가자.
아하.
횡성이다 이제.
아.
나이스 주차.
와,
아, 주차까지
따라딱 딱따라다 딱딱딱.
한방이다 한방. 야.
깔끔하시네요. 휴게소, 횡성휴게소 도착!
도착.
도착, 도착, 도착.
아.
Feels good. 잡은 두 손과 코카콜라가 함께면 내 가슴도 뜨거워져. Yeah, 우리 가슴 속 끓어오르는 열정을 모아 터질 듯이 소리쳐보자. 이 순간 feel forever 함께 느껴볼래 feel together, yeah.
양만 좀. 잘 먹네. 음. 출발.
출발.
지금부터 출발이다. 음, 강원도 간대.
어.
아, 기가 막히게 잘 뽑았어. 여행 가는 것 같다. 펜션 잡고 쫙 고기 딱 구워 먹고.
음.
순발력 테스트를 했다면 이번엔 열정 테스트.
열정 테스트.
얼마큼 내가 엠씨에 대한 열정이 있는가.
어.
이것 때문에 난 이 정도까지 열정 쏟았다. 난 일단 저니카풀 때문에 제 운전 연수를 다시 받았다.
어.
열정 인정?
어, 인정, 인정, 인정.
인정하면 히트다 히트.
인정, 인정.
히트다 히트.
인정. 코카콜라 차량에 트레일러가 달려 있습니다.
음.
오백 킬로그램짜리. 그래서 레이 차량에 트레일러 달고 운전을 처음 해봤는데 거진 뭐 마스터했습니다.
어. 엄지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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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골목을 지나가고 있는데 오른편에 저기 저 멀리서 할머니가
할머니가.
와.
폴라베어 장갑과 콜라를 나눠드려야 되는데 저희는 가야 돼요.
어. 아.
내려서 백 미터 전력 질주하고 콜라 주머니에 넣어드리고 폴라베어 장갑 오른손에 끼워드리고 다시 한번 진행.
와.
히트다 히트.
아.
다 왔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와우.
어, 맛있었다.
저니 카풀 드라이버 역시 엄지척입니다.
아, 정말.
오케이.
내립시다.
짜릿하게 느껴봐 우리가 함께하는 이 느낌. Feels good. 잡은 두 손과 코카콜라가 함께면 내 가슴도 뜨거워져. Yeah. 우리 가슴 속 끓어오르는 열정을 모아 터질 듯이 소리쳐보자. 이 순간 feel forever 함께 느껴볼래 feel together. No one can stop. 멈출 수 없는 feeling. 놓치고 싶지 않은 이 맘. No one can stop. 짜릿하게 느껴봐 우리가 함께하는 이 느낌.
저니카풀 파이팅!
Taste the feeling.